이틀 전 토요 예배 안대기도에서 하나님께서 한 성도님에 대하여 내가 너를 10년 붙들어 주겠다 라는 말씀으로 앞으로 10년간 그에게 닥칠 수 있는 구원 상실의 위기들을 극복하고 구원을 유지시켜 주실 것을 계시해 주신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이 과연 정말일까? Yes. 그 증거가 1년 전 그 성도님이 속건 제물을 바칠 때에도 어제와 동일한 내용의 예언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 성도님은 구원을 받은 이후 여러 번 구원 이탈을 경험하였으며 본인이 구원 이탈의 아픔과 고통을 너무나 잘 아시는 성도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속건 제물을 통하여 그때 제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 내용이 어제 계시된 내용과 거의 동일하였기 때문입니다. 1년 전 그 성도님이 헌금봉투를 내미셨고 저는 헌금봉투에 손을 얹고 하나님께 기도드렸는데 내가 10년 동안은 구원에서 이탈되지 않게 도와주겠다 로 기억됩니다. 10년 뒤에는 이탈하거나 상실되는 것인가요? 그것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영역은 오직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알도록 계시하신 영역만 알 따름입니다. 그러면 이런 일들이 드문 일일까요? No. 이제까지 5에서 6년간의 안대기도 곧 제가 눈을 감고 안대를 쓰고 한 명씩 기도받으러 나오시는 성도님을 향해 예언과 통변과 영분별의 은사를 통하여 성령의 음성을 들려주는 그 방대한 기도의 분량 가운데 단 한 건도 오류가 발생하지 않았기에 4GospelChurch 성도님들이 저의 안대기도를 저의 개인적인 느낌이나 생각에 의하지 않고 오직 성령님의 감동만으로 진행한다는 사실을 믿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역사적으로 가능했나요? No. 역사적으로 안대기도를 시도한 경우가 꽤 있었습니다. 많은 예언 은사자들이, 많은 통변 은사자들이 이 안대기도를 시도했지만 하나같이 모두 실패하고 맙니다. 역사상 처음 성공한 저의 이 안대기도는 4GospelChurch 신전도사님도 몇 번 시도하였지만 결국 실패하여 저 단독으로 한 주에 적게는 5명 많게는 30명을 안대기도로 성령의 음성을 들려주어 함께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저는 86년 성령 세례를 받았을 때 예언의 은사를 받게 됩니다. 과거 땡땡땡 공원에서 6개월 기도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매일 7시간씩 기도할 때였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제게 다음과 같은 말씀을 주셨는데, 경호야, 내가 네게 전무후무한 은사를 줄 것이다. 지금이 아니고 몇 개월 뒤에 줄 것인데 자가 통변의 은사이다. 그리고 제가 구원받은 후 임 목사님의 예언에 따라 하나님께서 제게 임의로 영분별의 은사를 주심으로 지금과 같이 예언 통변 영분별의 은사를 정규 예배 시간에 한 주도 빠짐없이 5에서 6년을 진행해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매주 진행되는 안대기도의 내용을 개인별로 그 내용을 취합하여 정리한 결과 모두가 탄성을 지으셨는데 개인 개인마다 일관된 스토리로 그 내용이 진행되며 다른 성도님과는 전혀 내용이 겹치지 않는 이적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예언기도는 오차 발생이 많이 일어납니다. 통변기도 역시 오차 발생이 많이 일어납니다. 영분별의 은사는 매우 희귀한 은사이기에 비교할 수 있는 사례가 거의 없는데 이 세 가지 은사가 종합적으로 드러나지기에 더더욱 오차 없는 성령의 음성이 가능했다고 진단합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꿈과 환상과 자연계와 설교와 성경과 타인의 교훈과 모든 방법으로 인간에게 가르침을 주시지만 그것이 성령의 음성인지 인간의 생각인지 마귀의 생각인지를 구별할 수 없는 문제에 봉착합니다. 그러므로 예언과 통변과 영분별의 은사를 통하여 오차 없는 성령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로서 최고의 축복임이 분명합니다. 할렐루야. 2024년 9월 9일 오후 9시 30분 박경호 목사가 하나님의 집에서